자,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그린케미칼입니다. 현재 11,800원에 기록하면서 오늘 장대 양봉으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정확히 상승 삭박세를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봉 기준 62평 라인에 대한 하단 커버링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추세적으로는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대략 10,000원 라인을 중심으로 한 하단과 또 11,000원대, 12,000원대 정도 상단으로 한 추세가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이슈 체크를 해보고 과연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인지, 박스권에 맞춰서 다시 한번 또 밀릴 것인지 대응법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그린케미칼입니다. 시가총액 2,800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이죠. 자, 그린케미칼은 원래 계면활성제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고, 바이온 계면활성제 제조 도매 제품 사업을 영위 중이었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린케미칼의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탄소 중립 관련 내용입니다. 전에도 저희가 체크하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그린케미칼 같은 경우 대표적인 탄소 중립 관련 주로서 ESG나 친환경 경영을 위한 다분한 노력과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탄소 중립 관련 언급이 오늘 이슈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름 자체도 이제 그린이잖아요. 그린화학, 친환경 화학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여러 가지 사업들을 영위 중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뭐 폐기물 매립 제고 이런 등급을 또 SK케미칼한테 받았다 라는 내용 등이 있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좋은 모습들을 좀 이어가고 있고, 2차전지 관련 내용도 연관 검색 올릴 정도로 지금 여러 이슈 몰이를 좀 하고 있는 기업이죠. 오늘 추가 상승을 좀 이었던 요인을 좀 보게 되면은 어디까지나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오늘 대형 급등이 나온 거를. 근데 그래도 보면 보통 이제 친환경 관련, 또 보시는 것처럼 탄소 중립 관련, 이거와 관련해서 빈살만 왕세자의 호재가 지금 있었습니다. 근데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에 방한을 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재료 소멸이 되었죠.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일본을 갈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던 빈살만 왕세자의 일행들이 결국 가지 않았습니다. 일본을. 그러면 사실상 저희가 경쟁자 하나를 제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는데도 간접적인 아마 영향을 좀 끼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사실 저희가 네옴시티 관련해서 수주를 땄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마무시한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네옴시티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에다가만 수주를 하겠습니까? 뭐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중국, 미국 엄청 많습니다. 그 나라 중에 한국이 무조건 다 딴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사우디 자체적으로도 또 하는 사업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경쟁자 하나가 조금 줄어드는 듯한 모습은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주요한 거는 추후 대응 방법이 될 것 같아요. 현재 60분봉을 기준으로 추세가 잘 유지가 되고는 있으나 급등락이 예민해서 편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60분봉 22평 노란 라인 잡고 단중기 관점까지 대비한 접근을 이어보시고요. 라인에 대한 이탈 마감이 나올 때는 매도, 그러지 않으면 부근에는 더 담아서 가져가셔도 된다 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에 의해서 이전 흐름이 나타난다면, 이 흐름이 나타난다면 이탈 마감한 시점을 기점으로 주가는 하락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60분봉 22평 대응을 드리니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